덕분에 오븐에서 탈출했어요. 구워 먹히는 줄 알았는데 정말 고마워요. 제 생명의 은인, 당신의 이름은 뭐죠? 기리. 멋진 이름이군요. 마녀의 집을 나가면 흥미진진한 세계가 펼쳐질 거예요. 젤리벌레의 숲, 멀리멀리 바다, 크리스탈 푸딩의 지하세계, 공포의 호박랜드, 예티의 아이스크림 협곡, 멸망한 왕국의 폐허. 다음 랜드로 가려면 트로피를 모아야 해요. 자, 트로피를 얻으러 가볼까요? 참여. 경기 시간 약 삼 분, 실력이 비슷한 쿠키들을 찾고 있습니다. 오, 대결하는 방식인 것 같은데? 경기가 시작됐어요. 삼 분 안에 높은 점수를 내봐요. 가자! 런, 런. 거의 일 년 만에 이렇게 쿠키런의 새로운 신작 오븐 브레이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게 튜토리얼도 해보긴 해봤었는데 일단은 배경음은 좀 신나게 바뀐 것 같고요. 그런데 지금 전체적인 플레이 방식 같은 경우는 예전 쿠키런 원작이랑 뭐 거의 지금 똑같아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신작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대규모 업데이트 수준 같은데 일단은 조금 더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대전 방식도 추가가 됐다고 하고 랜드 같은 것도 상당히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일단은 후반부로 진행을 하면은 또 어떤 새로운 부분이 추가됐는지 알 수가 있겠죠. 자, 예전에 쿠키런을 그래도 좀 한가닥 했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사뿐하지. 랜드 일 정도야 뭐 사뿐하게. 예전에는 에피소드 사였나? 시계탑 나오는 거기까지 진행을 했었는데, 자, 일단은 뭐 랜드 일 너무 쉽잖아 이거. 뭐 브금만 엄청나게 신나는 상태. 자, 거대화도 똑같은 것 같고요. 자, 오븐 브레이크라고 해서 뭐 완전히 새로워진 쿠키런이라고 과대 광고를 하던 것 같은데 그냥 뭐 허위 광고였던 것 같습니다. 보너스 타임도 똑같네. 브금만 달라졌지. 이거는 뭐 기존의 몬길이나 세나 그래픽 에이치디 업데이트처럼 대규모 패치 수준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용감한 쿠키도 뭐 생긴 거 그대로 똑같은 것 같고, 자, 이렇게 되면 쿠키런 투라고 하긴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우선 뭐 날아가는 것도 이렇게 날아가는 것도 매번 패치 때마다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벤트 할 때마다 이렇게 날아가는 게 있었죠. 이게 뭐지? 어, 뭐 하나 생겼어. 병 같은 거를 일단 하나 먹으면서 삼 분 동안 어디까지 달려갈 수 있을지. 일단 뭐 초반부는 굉장히 쉬우니까. 그렇지. 자, 일 등 했네. 최고 점수 획득.
오, 일 등 좋아. 진짜 사람들이랑 하는 건가? 일단은 요번에 비슷한 상대들이랑 해서 일 등을 했네요. 경기 시간이 종료되면 순위에 해당하는 보상을 받게 돼요. 이번만 시간을 빨리 돌려볼게요. 시간아 달려라. 경기 결과 기리가 일 등을 차지해버렸습니다. 랜드 이름 뭐 사뿐하구만. 트로피 받아버렸네. 그렇지. 사십 개 획득에 요거 뭐죠? 레벨업은 안 됐고 요건 뭐지? 눌러서 열기. 십 분이 걸리게 되는데 이래서 그런지 클래시 로얄 얘기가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바로 열리네. 이거는 골드 상자 세 개. 이건 뭐야? 클래시 로얄 상자 까기 같은 느낌인데 초코방울, 용감한 쿠키 레벨업, 새로운 펫 치즈방울까지. 이거 방식이 왠지 클래시 로얄을 하는 것 같습니다. 클래식 쿠키런이구만. 명랑한 귀요미 쿠키까지. 새 쿠키를 얻었으니 확인해 가보자. 인벤토리인데 코인을 써서 업그레이드 해봐요. 똑같네 이거. 용감한 쿠키 레벨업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인터페이스만 바뀐 것 같은데 탈출 레벨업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잠금 해제하는 건데 에일리언 도넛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탈출 레벨 삼 레벨에 잠금 해제돼요. 삼 레벨에 도달하면 또 풀 수가 있고 뽑기 같은 것도 있고 히어로 뭐 다 똑같네. 새로운 쿠키들이 있다고 하는데 좀 더 돌려보자. 여기까지는 다 봤던 쿠키들이고 다크 초코 쿠키는 처음 보는 건데 아직 뒤에 풀리지 않은 첫 번째 쿠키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달리기도 보면은 똑같네. 펫도 보면은 기존에 있던 펫들이 뭐 거의 다 등장하는 것 같은데. 오, 그리고 사전 예약을 제가 미리 해놨었기 때문에 오백 크리스탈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요런 것도 뭐 바로 뽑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무료 상자 한번 열어보고 클래시 로얄 같은 느낌. 오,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드디어 랜드의 진입. 자, 여기는 과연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까는 삼 분이었는데 이번에는 팔 분이 뜨면서 열 명이랑 대결 출발. 자, 두 번째 랜드는 과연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일단은 이렇게 계속 플레이하다 보니까 일단은 또 다른 쿠키들이 풀려버려서 이렇게 지금 귀여운 딸기 맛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자, 일단은 뭐 날라오는 요런 거는 일단은 뭐 모양만 바뀌었지 기존 원작에 나오던 뭐 그런 장애물이랑 상당히 비슷한 것 같아서 자, 아직까지는 어떻게 그렇게 달라졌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거대화도 똑같은 것 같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뚝뚝 떨어지는 거는 원래도 있었던 패턴인 것 같은데 뭐 어쨌거나 브금은 상당히 신난다는 점 좋습니다. 쿠키런을 또 예전에 했었기 때문에 자, 마음 먹고 하면은 또 금방 회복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조금 더 플레이를 해봐야죠. 예전처럼 좀 지루한 패턴이 계속되면은 아무래도 그렇게 흥행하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자, 백만 점 획득. 이게 그리고 지금 열 명이랑 대결하는 게 에이아이랑 붙는 건지 실제로 글로벌한 친구들이랑 같이 플레이를 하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요. 이게 실제로 플레이하면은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실제로 플레이하는 걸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어쨌거나 뭐 혼자 달리는 거는 뭐 기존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게 동시에 둘이서 달리게 되면은 좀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되면은 이어 달리기 쿠키를 서로 먹게 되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화면을 분할해서 대결을 하는 건가? 일단은 새로운 친구 대결 기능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지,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좋았어. 요게 바로 옛날에 좀 했던 플레이이기 때문에 약간 위험했던 것도 사포, 어? 못 먹었어. 괜찮아, 아직까지는 뭐 몇 개 못 먹어도 일 등은 뭐 사뿐하게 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옛날에 했던 감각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이백만 점에 보너스 타임까지. 이게 제한 시간이 팔 분인데 쿡, 오, 뭐야 이거. 오, 위로도 갈 수 있네. 어, 원래는 맵이 딱 이렇게밖에 없었는데 이제 위로 가서 어, 위에 또 있는데 이거? 와, 요게 다른 점이구나. 오, 일단 보너스 타임은 약간 바뀐 상태. 조금 더 지역이 넓어진 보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귀여운데 이거? 아직까지는 뭐 비슷한 것 같은데. 그렇지, 먹어주시고 좋아 좋아, 다 먹어버리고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까고 시간 별로 없어. 아, 이게 쿠키들 업그레이드가 좀 덜 되다 보니까 지금 제한 시간 동안 다 달릴 수가 없는 상태인데 죽어버리면서 이번 왠지 일 등 못할 것 같은데? 이번에는 과연 뭐야, 이상하게 계속 일 등 하는데 어떻게 된 거죠? 에이아이랑 붙는 것인지. 꼬마 유리병. 오케이, 하나 더 받으면서 트로피 팔십 개 좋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패키지도 뭐 새로 나와 있어서 이거 뭐 세나 접속할 때 지긋지긋하게 뜨는 뭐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뭐 에픽 쿠키가 또 보장된다고 하면서 상당히 현혹시키는 그런 패키지인 것 같은데, 자, 결국에는 랜드 이까지 종료가 됐는데 여기서도 일 등을 해버린 우리의 기리 좋습니다. 초반 랜드는 굉장히 쉽네. 팔십 개까지 받아버리면서 어떠셨나요 나중에? 자, 또 열어봐야지. 즉시 열기 한번 해봅시다. 골드 상자 네 개, 코인, 다이스 렙업 좋아. 오, 명랑이까지 나오면서 초코방울도 레벨업 가능한 상태. 기존에 예약을 하면서 수정이 좀 생겼으니까 이거 뽑기 한번 해보죠. 역시 또 기리하면 뽑기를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상자 뽑기도 있고 무료 받는 것도 있고 만 사천 개를 또 십만 원씩 받을 수가 있는데 이런 건 좀 이따 하고, 일단 상자 뽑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다이아 상자 같은 경우는 천사백 개나 들어가는데 지금 상태로는 할 수가 없죠. 자, 만원을 구매를 했으니까 이제 요거를 뽑을 수가 있는데, 자, 요 게임을 계속 할지는 모르겠지만 빛나는 다이아몬드 상자 요게 뭔지 궁금하기 때문에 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원 썼다. 빛나는 다이아몬드 상자 최소 보물 하나가 보장이 된다고 하니까 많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뭐 레어랑 에픽 그리고 이거 보물인 것 같은데 무조건 뽑아보자 일단. 뭐야, 십일 레벨부터 구매가 가능하다고? 만원 괜히 썼잖아 그러면. 아, 뭐야. 자, 일단은 이렇게 랜드 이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봤고요. 와, 이게 트로피 조건 올라가는 걸 보니까 <laughs> 이것도 왠지 어, 클래시 로얄 아레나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아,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일단 요것도 병행해서 할지 아니면은 클래시 로얄이랑 두 개를 같이 할지 일단은 조금 더 플레이를 해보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먼저 맞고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